16강밖에 안 돼. 빨리 할 수 있다. 예시가 좀 개 같다? 아, 케그 케그 캐리면 비빌만 한 게 여러분들 58 하기 전에 게임 끝나요. 솔직히 58은 그냥 맞아, 이거 5 퀘스트 깬 거야. 이거 하면은 58은 좀 8턴까지 가잖아. 이거는 그냥 당하면 핸드 없는 거 말고 없어. 솔직히 지금은 핸드 말라서 안 좋거든? 근데 그 당시에는 핸드가 별로 안 말랐어요. <laughs> 감당할 수 있겠어? 5, 6, 4로 나이트. 저는 켈그 켈그 켈인 것 같아요.
진실은.
얘는 뽑아서 하는 거지만 얘는 잡기가 힘들어. 그래, 맞아. 그것도 그래. 그래서 저는 이건 것 같아요. 예. 58 광땡 서렌더도 이거 했으면 졌어. <laughs> 이거 맞았으면 졌어. 이거 하고 남바선 하고 이길 수 있는 데가 없어. 그걸 뭘로 막아? 이거 하겠습니다. 예. 아, 씨. 여러분들, 켈그 켈그 켈 막을 수 있는 거 하나 있어. <laughs> 막을 거 방금 생겼어. 켈그 켈그 켈 막을 거 하나 생겼어 지금. 아, 잠깐만. 켈그 켈그 켈 막을 거 없는 줄 알았는데 생겼어 방금. 여러분들, 이 굶주린 대머리 수리 개들을 풀어라 콤보는요, 그 사냥꾼이 핸드가 없을 때 이걸로 핸드를 꽉 채웠어요. 예. 이거 진짜 사기 콤보예요. 사기 콤보인데 이기는 콤보는 아니었던 것 같아. 그 당시에는 이걸로 핸드를 채워서 뭘 하는 게 있었는데 지금 얘가 이게 왔었을 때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어요. 예. 그냥 드로우를 많이 보는 거예요. 예. 뽑아온 카드가 이긴 한데 지금 이거를 도입했었을 때 이기는 카드가 아니라 이거지. 심지어 요새는 그 하수인 넣은 덱들이 좀 적어서, 물론 홀수기사가 죽을 수는 있겠다, 이게 있으면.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노동로를 제가 그 당시에 당할 때는요 진짜 화났었거든요. 이게 더 화나. 분명히 화났었거든? 근데 얘가 좀 정상적으로 보여. 지금 본 리스트 중에. 그 노음, 동전 노음인데 이게 공이 2야. 그래서 처음에 8대1 넣고 시작한다 생각하면 돼. 이거는 그냥 막을 방법이 없어. 이것도. 로데브 하면 당해야 돼. 수수께끼 되면 또 당해야 돼. 붐 나오잖아? 또 당해야 돼. 티리온 나오잖아? 져야 돼. 방법이 없어. 사제도 안 돼, 이건. 이 사람이 없는 거 양심뿐이야. 이거는 양심. 어우, 쉣. 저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자군야포는요. 자군야포는 피할 수가 있잖아. 14딜이라서 피할 수가 있잖아. 근데 이거는 아니니까. 그래서 저는 이걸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저는 자군야포는 계산할 수 있어서 괜찮았다 생각해요. 예. 아 진짜 자군은 저 아씨 존나 역겹네 진짜. 야 이거 너무 어렵잖아. 야 이거 가젯잔 이지랄. 아 이거 나는 가젯잔이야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때 도적밖에 없었어. 도적이 너무 세가지고 물론 손님 때도 손님밖에 없긴 했는데 저는 1번인 것 같은 게 맞아. 저게 내가 할 말이야. 손님은요 못하면은 상관이 없거든? 가젯잔은 못해도 져. <laughs> 못해도 져. 잘하는 게 관계가 없어. 그냥 져야 돼. 가동패에서 끝나. 가동패에서 그냥. 졌네? 가젯잔 유행할 때 전사들 대응 방법. 오톤에 가젯잔 떨면 맞아. 진짜 저랬어. 저거 리얼이에요. 그 1대1 난투했어야 돼. 이기려면은 그거밖에 없었거든.
가동판 시절에 폭발 살아있었냐?
가동패 시절 포칼 있었지. 응, 포칼 있었어. 포칼도 썼을걸? 안 썼나? 아, 포칼 기름 때문에 안 썼던 것 같은데? 살아있었어. 그 기름이 없었을 거야. 저는 가젯잔 이지랄 하겠습니다. 네. 가젯잔 이지랄 하겠습니다. 저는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저는 가젯잔이 옥고였어도 장동장이었어. 여러분 장동장이 이때 어땠냐면요. 그냥 저랑 저쪽이랑 있잖아요. 장의사 내면요 상대가 난 죽음을 택하겠다 했어. 맞아. 그 시절 살아있는 양심이었어. 장동장은요 그냥 내면 나가요. 상대가 그냥 나가. 나 그걸로 전설 찍었어. 군대에서. 무려 제 첫 전설을 만들어준 게 저 장동장이에요. 저 하스 진짜 못했거든요? 그냥 장동장 하면 전설 찍던데요? 그래서 이때가 진짜 그만큼 사기였어. 개사기인 게 그 장동장을 하고요. 그물거미도 있고 오염된 놈도 있고 그 이코스트 거미도 있고 너무 많았어. 중매가 사냥꾼이. 그래가지고 그냥 내면 안 나가? 안 나가? 이러고 있었어. 그래서 전 이거 하겠습니다. 이거 만든 새끼 나와. 야 이거 좀 심했다. 야 동동 맘절배는 야 막을 수 있는 게 대충하고 자연화밖에 없잖아. 야 이거 너무 어렵다. 트동트 토골 진짜 답이 없는데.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어렵다. 아니 트동트 토골도 너무 사기야. 아니 다 사기야 이거 솔직히. 그래 트동트 하자.
야, 이거 나중에 지동지대 장의사대 트동트일 거 아니야! 야! 야, 이거를, 씨, 역겨운 조합이라고 만들어놨어? 어? 야! 트동트, 지동지, 장동장이잖아! 이게, 씨, 뭔 상황이 의미가 있냐? 어? 야, 이 새끼야, 이거를 이렇게 만들면 어떡해! 어? 아니, <laughs> 아니, 이거 좀 에바잖아. <laughs> 야, 이 개같은. 아니, 왜 동전을 양쪽 다 들고 있는데? 어? 야, 얘가 동전을 갖고 있으면 한쪽은 동전이 없을 거 아니야. 어떻게 양쪽 다 동전 들고 있냐고. 어? 이게 말이 돼? 아니, 어떻게 그래? 왜 동전을 양쪽에 다 들고 있어? 한 놈만 들고 있어야지. 아, 이게 반즈가, 반샤라즈 너무 사기인데? 트 동트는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 되는데 얘는 반샤라즈로 그냥 끝나. 반샤라즈 터지면 트동트 막히지. 근데 예외가 있어. 트, 동트, 불토, 야정하면은 저쪽이 이겨. 근데 그게 아니면은 반즈가 이겨. 아, 그러네. 삼술이 있었네. 야, 맞아. 잠깐만. 야, 사술 3코였네? 어? 야, 잠깐만. 삼술이었지? 아, 그러네. 삼술이었네. 와, 야, 잠깐만. 야, 삼술이었네. 사술이 아니었네. 야, 장동장도 기습하면 되거든? 근데 여러분, 이때요. 미라클하고 얘하고 하면은 미라클이 되게 할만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기습 요원이면은 미라클이 찢었던 것 같은데. 이게 이때가 진짜 심각했던 게 문제가 뭐였냐면은 가젯잔 은폐를 하잖아요. 핸드가 두 장이어도 게임이 끝날 수 있어요. 그 막 리루이 같은 게 아니라 그냥 핸드가 되게 막 따라라락 이렇게 돼가지고 그냥 노답이었어. 저는 이거 뒤집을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이제는 뒤집을 때가 온 것 같다. 씨발. 확률상으로 치면은 켈그 켈그 켈이 훨씬 현실적이긴 해. 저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얘는 진짜 작정하고 운으로 하는 건데 얘는 켈그 켈까지만 해도 더럽게 아팠잖아. 그렇게 생각하면 얘가 더 짜증났던 것 같아. 켈그 켈 켈 하겠습니다. 이게 좀 더 현실적이야. 아, 근데 이거는 트동트가 더 세. 이거는 확실해. 왜냐면은 지동지가 트동트 때문에 그때 약했어. 예. 트동트가 씨빨랐어. 맞아. 저게 맞아. 왜냐면은 불토 하나에 다 잡히거든. 불토 하나에 싹 다 잡혀서 트동트가 더 셌어. 이게 무조건 트동트가 더 센 건 맞아. 근데 난 이러면 이 마지막 결승전이 좀 짜증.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싫어요. 개인적으로 이게 더 싫은데 얘가 더 셀 것 같아요. 왼쪽이 이겨. 왼쪽이 더 셀 거야.
<laughs> 야, 이것도 솔직히 이거 좀 심하지 않냐? 이거 트동트가 더 센 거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이게 봐봐, 생각해보자. 트동트를 해. 저기가 동전 캐그 캐그 캐 해봤자 의미 없잖아. 근데 트동트를 하고 다음 차에 내가 불토를 올려. 6딜을 꽂아. 이때 캐그 캐그 캐를 해. 그 다음 턴에 얘가 야정을 깔아. 그럼 끝난 거 아니야? 동전 사로나이트가 나온다. 근데 여기는 캐그 캐그 캐리고 여기는 동전이 있는 건데 저기 동전이 없지. 야정으로 막으면은 나중에 번으로 죽여. 그 용폭 같은 걸로 죽여. 그리고 그때면은 이미 5호야. 야정 들어가면은 트로그 5호야. 5호라서 그 4턴에 56 사로나이트 나와도 그 과부 하나면은 그냥 뚫어. 파지직도 있어. 맞아. 파지직이 있어, 여러분들. 파지직 용폭 번화. 안 죽을 것 같은데? 66 남바선 내면은 그때 죽는다니까? 그때면 피가 이미 없어. 왜냐면은 6딜에다가 6딜 더하기 2딜, 그 뭐냐, 4딜, 그 4딜 더 들어갔으니까 16딜 들어갔어, 이미. 저거 내면은 킬각이야. 나는 트동트. 나는 트동트야. 이거 둘 다 너무 사기야. 나는 그래도 트동트보다는, 아니, 켈그 켈그 켈보다는 트동트야. 맞아. 장동장 나오면 상대 바로 써렌 쳤어. 맞아.